아니 지금 이거 네, 예. 안녕하세요. 좋은 시간 되십시오. 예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다녀오세요. 예.
같이 밥을 안 먹으니까. 그러니까 우리한테 오지 말라고. 아, 그리 갈 생각도 없었다고.
예. 좋은 시간 되십시오. 예. 나는 이걸 보고 우리 동지들 명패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처음 보는 분이네. <laughs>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